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겨울철 보양식으로 걱정 없는 대방어회. 맛과 품질이 뛰어나며 할인 가격으로 제공합니다. 당일 배송이 아쉬웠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경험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신선한 제주 자연산 방어필렛으로 풍성한 겨울 먹거리를 즐겨보세요. 포장도 깔끔하고 맛까지 뛰어나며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양입니다. 방어 파티를 계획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통영 앞바다 조업의 대방어회 필렛, 품질과 가성비가 뛰어나요. 남자친구도 해산물에 푹 빠져 재구매를 결심했어요. 초장까지 포함되어 완벽한 해산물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제주 남해 대방어가 신선하고 맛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했습니다. 회와 구이로 즐길 수 있어 다양한 조리법을 시도해보세요. 더 큰 방어로 재주문 예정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제주 자연산 방어필렛은 신선하고 넉넉한 양으로 대만족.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완벽하며 매운탕 재료도 함께 제공됩니다. 맛있고 건강한 겨울 회식에 강력 추천.